안녕하세요. 착한농부협동조합입니다. 버섯을 하우스 안에서 키우겠다는 것은 자연에 맡기지 않고 햇빛과 바람과 물을 내가 통제하겠다는 것이잖아요. 하우스 안에서 목이버섯은 아랫단이 잘 물러요. 이 해결법을 찾아야 해요. 그러려면 옆 배지와 배지는 30cm 정도는 띄워줘야 합니다. 앞 배지와 뒷 배지 사이도 30cm 좀 띄워줘야 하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배지 맨 아랫단에 햇빛이 닿느냐 안 닿느냐가 기준이에요. 햇빛이 골고루 들어가게 앞배지와 뒷배지는 지그재그로 걸고요. 서로 그늘을 만들지 않게 합니다. 통로는 90cm쯤 띄웁니다. 우리는 지금 4단을 걸었는데요. 만약 6단, 7단을 걸고 배지 아랫단에 햇빛이 들게 하려면 통로를 90cm 이상 더 넓혀야 하겠죠. 목이버섯을 무르지 않게 키우는 핵심은 이렇습니다. 배지를 몇 단을 걸든지 맨 아랫단 배지에 햇빛이 들어가도록 앞뒤 좌우 배지가 그늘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맨 아랫단 배지와 맨 꼭대기단 배지의 햇빛, 바람, 물의 조건이 비슷해진다는 겁니다. 하우스 동서남북 방향에 따라서 목이버섯 하우스 내부 구조물을 어떻게 배치해야 하는지 우리가 정리해 놓은 것이 있으니까 네이버 블로그 글을 참조하세요. 착한농부협동조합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